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PhotoGrapher 파블로입니다.
모델 홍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기에 송도 해수욕장에서 지금 일몰 즈음인데 모델 홍지은 양과 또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촬영할 조명은요, SMDV에서 새로 출시한 B240 준비를 했습니다. 이 240을 이용해서 일몰 즈음의 역광 사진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B240으로 광량은 충분해졌지만 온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소프트박스를 사용하면은 좀 빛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flector 같은 걸 사용하는데 또 그렇게 되면은 부드러운 빛을 사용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야외에서 광량 저하 없이 온전하게 부드러운 빛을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새로운 제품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제품은 SMDV 뷰티 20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지은씨 스튜디오 촬영해 보신 적 많이 있으시죠?
네.
스튜디오 촬영할 때 소프트박스 말고 이게 밥그릇처럼 동그랗게 생긴 철제로 사용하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네, 종종 같이 하고.
있죠. 예, 그게 뷰티 촬영에서 많이 하는 뷰티디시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그 뷰티디시가 빛을 저하시키지 않고 좀 독특한 이미지를 만들어 주는데 좀 부드러우면서도 선명한 느낌을 내줘요. 저는 그 제품을 야외에서 쓰고 싶었는데 부피가 크고 이게 접히지가 않아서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SMDV에서 이 플립 뷰티디시가 출시가 됐습니다.
와.
이렇게 납작하게 접히는 뷰티디시 제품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처음 테스트 해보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펴볼까요? 어떤 모양인지 궁금하시죠? 플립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터치로 펼쳐지고요.
와.
좀 디자인이 특이하죠?
와, 와, 네.
예, 지금 보시면 이 안에 접시가 들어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은박 엠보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빛을 약하게 만들지 않고 빛을 반사시켜서 빛이 화사하게 나오는 그런 뷰티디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떤 느낌이 나는지 촬영을 하면은 한번 같이 확인을 해 볼 거예요.
네.
그래서 뷰티디시 없는 사진과 뷰티디시를 쓴 사진을 이용을 해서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어떻게 다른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촬영하러 출발할까요?
좋습니다. 출발!
출발! 자, 이게 모델의 위치를 옮겼는데요. 지금 하늘 보시면은 지금 해가 다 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의 방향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빛의 방향이 없어진 상태에서는 이제 우리가 조명을 이용해서 빛의 방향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햇볕처럼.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베이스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촬영을 해서 살짝만 언더를 만들어주고 그 부족한 빛을 조명으로 채우면서 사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조명 없이. 자, 지금 이런 사진은 그냥 대충 찍어도 예쁘게 나오는 사진이긴 한데 이게 빛의 방향이 없어서 좀 밋밋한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냥 촬영한 사진과 조명을 이용한 사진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냥 한번 예쁘게 찍어 봅시다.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이게 그냥 촬영한 사진이에요. 일반적으로 예쁘게 찍은 사진. 그냥 보기 좋지?
네.
어두운 부분 없이 그냥 보기 좋은 사진이 나왔습니다. 320분의 1초네요. 그러면 저는 이거를 500분의 1초로 맞춰놓고 똑같이 찍어 보겠습니다. 500분의 1초로 살짝 언더로 촬영을 했습니다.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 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조명을 이용해서 살짝 어두운 느낌을 밝혀줄 예정입니다. 자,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딱 좋았어. 그렇죠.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햇빛이 들어온 느낌이 확실히 나죠. 이거는 그냥 촬영한 사진이고, 이거 그냥 촬영한 사진이고,
이거 너무 예쁜데? 오, 예쁘다.
그죠? 조명을 쓰니까 확실히 빛의 방향이 느껴지죠? 예. 빛이 측면으로 확 들어온 느낌이 나요. 자, 다시 조명 없을 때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명이 없이 노출 보정을 좀 밝게 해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정직하게 정면, 오케이. 하나, 둘, 그렇죠. 자, 그 다음 조명을 쓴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그렇죠. 자, 이제 확실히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조명 없이 썼을 때는 얼굴도 화사하고 예쁘게 나왔어요. 그런데 배경이 다 날아가 버렸어요.
네.
그렇죠. 얼굴이 밝기 위해서.
네.
하지만 조명을 썼을 때에는 배경도 살리고 색깔도 너무 예쁘지요.
와, 너무 예뻐요.
배경 색깔이 모델이 예뻐서 그래요.
네. 너무 예뻐.
지금 보시기에 조명이 필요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조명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조명이 이 reflector가 아니고 뷰티 디시이기 때문에 빛이 부드러워요.
오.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빛이기 때문에 또 그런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이런 야외 촬영에 앞으로 이 저 뷰티 디시를 많이 사용을 해서 활용을 하면은 되게 보기 좋은 사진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뷰티 디시를 이용한 사진 몇 장 더 찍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포즈를 예쁘게 취해 주세요.
네. 네.
오, 좋았어요. 하나, 둘. 그렇죠. 자, 뒤에 케이블카도 좀 나오게 촬영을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한 번 더. 케이블카 딱 지나가는 자리를 만들어서 오케이. 자, 좋았어요. 하나, 둘, 그렇죠. 지금 이제 일몰이기 때문에 계속 해가 지기 때문에 세팅 값을 그대로 놓고 찍으면 점점점 배경이 어두워지거든요. 그래서 셔터 스피드를 계속 낮추면서 배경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밝게. 그래서 밸런스가 중요하거든요. 모델과 배경의 밸런스. 배경이 너무 어두우면 동굴 느낌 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은 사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굴 느낌 나는 사진 하나만 찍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 어떤 사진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드릴게요. 오케이. 이게 또 멋있는데? <laughs> 분위기 좋은데? 아까 사진이 이렇게 화사하게 찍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동굴 사진 있잖아요. 배경 어두운 거 찍으려고 하나 샘플을 만들었는데 뭐 나름 멋있는 거야.
네. 오.
그죠?
네.
개성 있지? 운치 있죠? 독특하죠? 이런 느낌이.
네, 네, 네.
이건 좀 스냅 느낌 나고, 이건 좀 뭔가 화보 느낌 좀 나죠?
네. 오.
오히려 이렇게 좀 찍어봐야 되겠는데? <laughs> 하나, 둘, 오케이. 자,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자, 똑같은 느낌인데 두 가지 느낌으로 밝았을 때와 어두웠을 때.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요. 지은 씨 어떤 사진을 더 좋아할까? 똑같은 느낌인데 컨셉이 두 가지예요.
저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게 더 멋있어요.
이게 더 멋있어요.
네.
점점 이제 닮아가는구나. 오케이, 좋다. 하나, 둘, 좋습니다. 썸네일 각으로 하나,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네, 버린 게 아니라
왜 버렸어? 날라갔어?
네,
진짜 금이네. 좋았어. 좋았어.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됐어. 네, 이 정도면 됐어. 수고했어요.
다 했어요? 아, 예.
어이, 어이, 수고했어요.
아.
자, 지금까지 SMDV 뷰티 20이란 뷰티디시 제품으로 촬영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보통 이 야외 촬영할 때는 부드러운 빛도 필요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량이 부족하면은 또 곤란한 점이 있기 때문에 광량 확보도 중요했는데, 이 제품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촬영을 해보니까 reflector처럼 빛이 강하기도 하고, 그다음 소프트박스처럼 부드러운 빛도 만들어주고 해서 이 포터블한 조명에 정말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지은 씨 보기에 사진은 어땠어요? 마음에 들었나요?
아, 오늘도 역시 갓 작가님의 사진기에 찍힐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아유, 제가 영광이었습니다.
너무 예쁜 사진 또 올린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유명하신 모델분과 또 작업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뷰티디시 20인치 50cm로 작업한 거를 보셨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야외에서 작은 포터블한 조명으로 촬영하실 일이 있다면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은 되게 보기 좋은 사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다음에도 또 새로운 제품이나 또 좋은 강좌가 있으면은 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다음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가님, 혹시 뷰티디시에 별점을 매긴다면
뷰티디시에 별점을 매긴다면은 이거는 5점 만점에 4.5점은 되는 것 같습니다.
0.5점은 어떤 이유?
0.5점은 만점이란 없으니까, 뭐든지 완벽은 없으니까 5점을 뺐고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휴대성이라든지 무게라든지 그 다음 결과물이라든지 굉장히 만족스러운 작품이었고, 또 이 제품 제작이 굉장히 오래 공들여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공들였던 이유를 알 수가 있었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PhotoGrapher 파블로.
저는 모델 홍지은이었습니다. 저희 신제품 뷰티디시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SMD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